들었어? 저분이 새로운 아라히토가미 무녀래.
우와, 엄청 어려 보이는데 괜찮을까?
기억하렴, 코코미. 아라히토가미 무녀가 된다는 건 와타츠미 섬이 너에게 맡겨진단 거야. 네가 이런 일에 서툴단 건 알지만 앞으로 모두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노력해야 해.
맞아. 통치는 내가 잘하는 게 아니야. 내가 잘하는 건 오직 승리를 위한 용병술이지. 아군의 피해를 줄이고 적에게 치명상을 주는 게 중요해. 이번 작전은 갯가재와 뱀장어 두 소대가 적을 유인한다. 전세가 유리하면 포위 전술을 펼치고 아니면 황새치 소대가 뒤에서 몰래 군량을 불태운다. 와타츠미 섬에 걸맞은 지도자? 난 아직 멀었어. 전장은 변화무쌍하지만 나름의 규칙이 있지. 하지만 전장 밖 민심의 변화는 어떻게 예측해야 할까? <laughs> 시간 있으면 산호궁에 와서 같이 얘기할래?